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학암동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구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리버스위트 칸타빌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오백오십 세대, 전용면적 구십칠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하남덕풍역파크 어울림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삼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하남유니온시티 엘리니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역 호반 서밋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팔백사십육 세대, 전용면적 구십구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학암동 위례롯데캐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육백칠십삼 세대, 전용면적 칠십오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리버나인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칠백십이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 더샵 리버포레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팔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사랑으로 부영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백사 세대, 전용면적 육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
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 이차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육십육 세대, 전용면적 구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창우동 은행한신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천삼백육십 세대, 전용면적 백삼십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하남한솔솔파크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육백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동일하이빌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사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사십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삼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서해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사백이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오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창우동 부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이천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백송한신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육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풍산삼부르네상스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사백칠십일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센트레빌입니다.
이천팔 년 준공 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벽산블루밍입니다. 이천칠 년 준공 육백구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하남자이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팔백칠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한솔리치빌 이 단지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삼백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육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라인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삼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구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해오름 안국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팔백사십팔 세대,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이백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창우동 꿈동산 신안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천칠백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엔에이치에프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사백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오억 구천백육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트레지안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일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칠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삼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하남석바대마을 동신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풍산동 하남힐즈파크 푸르지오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삼백오십팔 세대, 전용면적 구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골든센트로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오백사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풍산동 미사강변 더샵 센트럴포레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팔십칠 세대, 전용면적 구십삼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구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학암동 위례신도시 엠코타운 센트로엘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육백칠십삼 세대, 전용면적 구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구억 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팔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도시 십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 리버뷰자이입니다.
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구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센텀팰리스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사백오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창우동 창우마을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풍산동 이편한 세상미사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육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도시 베라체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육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금강 케이씨씨입니다. 이천육 년 준공 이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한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신장동 에코타운 A블럭입니다. 이천사 년 준공 오백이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칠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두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 센트리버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천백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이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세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학암동 플로리체위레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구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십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네 번째 아파트는 하남시 덕풍동 하남더샵 센트럴뷰입니다.
이천십육 년 준공 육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